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파라텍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오늘 파라텍이 8.9% 정도 상승을 해주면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파라텍이 올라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오늘 파라텍이 올라간 이유로 따져본다라면 정치 테마주에 이제 엮여서 상승을 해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치 테마주가 이제 시작이기엔 너무 빨라요. 지금 대통령 임기 기간이 2027년 5월 달까지이기 때문에 최소한 2025년 대부분 정치 테마가 2년 전부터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2025년 5월달, 6월달 이후부터 이제 정치 테마가 움직일 건데, 오늘은 특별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정치 테마 친구들이 움직임을 보여줬다. 민주당의 이제 이재명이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하면서 해당 기사가 나오는 시점을 기점으로 한동훈 정치 테마가 갑자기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정치 테마에 대한 부분들로 파라텍이 수혜를 받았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선 파라텍이 왜 한동훈 테마랑 관련이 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 파라텍의 이제 사외이사 한희열 사외이사가 이제 한동훈과 동문이라는 사실들이 부각이 되면서 파라텍이 정치 테마주로 엮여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술적으로도 짧게 보긴 봐야 되겠지만, 사실 파라텍이 종목 자체가 휴림로봇의 자회사죠. 휴림로봇의 자회사라고 볼 수 있는 최대 주주가 휴림로봇이니까, 그래서 휴림로봇에 속해 있는 파라텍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다른 매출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보다 역시나 파라텍이 올라갈 거면 정치 테마로 엮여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냥 다른 섹터 테마성으로 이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확률이 제일 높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작년 11월, 12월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바닥권에서 들어 올려주는 모습들을 보여줬지만, 주가가 상승했던 이유를 가져와서 보면은 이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올라왔었던 건 한동훈 재난 대응 시스템 지원 소방 로봇 보급 추진 소식에 관련주로 엮이면서 올라왔고, 조정받고 다시 한번 상승할 때도 한동훈 차기 대권주자 여론조사에서 이제 이재명이랑 오차범위 내에 앞서고 있다 그러면서 한동훈 관련주로 엮여서 좀 올라갔고요. 또한 쿠팡 물류창고 소방설비 공급 소식도 같이 나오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했고, 그리고 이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다 반납한 모습들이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거의 바닥권에 있는 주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뭐 파라텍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좀 볼 수가 있어요. 뭐 해당 대부분 정치 테마에 관련된 내용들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제일 높으니까 정치 테마에 관련된 부분들로 해가지고 상승이 나올 때 우리가 뭐 5분봉이나 3분봉, 뭐 1분봉 해서 데이 트레이딩으로 이제 눌림목을 공략하거나 돌파 눌림이나 돌파할 때 매수를 해서 뭐 데이 트레이딩으로 발라막는 경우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아니면 파라텍 같은 종목들이 뭐 지금 주가를 일봉상으로 크게 봤을 때 바닥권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요 가격대에 그냥 오면은 계속 모아가는 겁니다. 내려오면 사고 내려오면 사고 내려오면 사고 내려오면 사고 이렇게 모아가다가 정치 테마 관련된 내용들로 주가가 이렇게 빵 뛴다. 그럼 매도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가져가도 되는데, 두 번째 방법은 단점이 뭐냐면 관련된 테마성 상승이 나올 때까지 돈이 묶여있다. 이런 단점들이 조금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좀 하셔서 파라텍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현재 파라텍 지지저항 라인들을 좀 그어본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 현재 가격대보다 조금 위에 있는 요 라인들, 이 라인들, 이 라인들, 요 매물대 라인들을 좀 조심해야 되니까 참고를 하시면서 파라텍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오늘 상승에 대한 내용들은 뭐 해당 내용들입니다. 이재명이 당대표 출마 선언, 요 내용들이 나오면서 해당 내용들을 트리거로 해서 한동훈 관련주들이 오늘 좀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그 안에 파라텍이 수혜를 받아서 주가가 올라갔다 정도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매물대 라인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추가적인 이길이나 상승이 나왔을 때 매물대 라인들을 체크하면서 합리적인 결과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